송영길 당대표의 수락 연설문을 대독해 드리러 왔는데 오늘 아침에 긴급하게 도착한 서신이 있다고 해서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첫 공판기일에 참석했습니다. 밴드로 온몸이 묶인 채 손목에는 수갑을 차고 그것도 모자라 허리밴드에 손목을 고정시켜 손을 움직일 수 없게 하고 버스를 타고 가는데 영화 글라디에이터가 생각났습니다. 러셀 크로우가 열연한 막시무스 장군이 검투사 노예가 되어 처음 경기장에 나선 모습이었습니다. 죽음의 공포에 오줌을 싸는 노예와 강력한 확신과 자신감으로 경기장을 지배하는 막시무스. 마침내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 출전을 앞두고 노예 상인이자 전 검투사 프리 막시무스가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대중을 장악하는 자, 대중을 장악하는 자 자유를 얻으리. 여기까지가 송영길 대표의 편지였습니다. 그 후에 송영길 대표를 생각하면서 2007년 5월 19일 무등산 장군절을 오르시던 노무현 대통령의 모습과 겹쳤습니다. 그리고 금남로와 충장로, 그리고 무등산의 시대정신, 하의도와 목포, 그리고 김대중의 시대정신, 송영길을 통해 다시 재현해낸다 다짐했습니다. 동지 여러분.
송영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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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영길!
연설문을 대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당 당대표 수락 연설문 송영길. 변절과 배반, 반역의 시대에 바람새리 불변의 소나무당이 창당되었습니다. 저를 당대표로 선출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 무한한 존경과 감사를 보냅니다. 무너져가는 민주공화국을 지키는 소나무당, 기후위기 속에 환경과 자연을 지키는 소나무당, 윤석열 검찰 독재 퇴진의 선봉이 되는 소나무당, 대한민국의 주권과 평화를 지키는 소나무당, 잠식되는 대한민국 국가 경쟁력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소나무당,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행동하는 양심, 깨어있는 시민정신을 계승하는 소나무당, 영광스러운 소나무당 당대표로 선출해 주신 당원 동지들의 뜻을 받들어 윤석열 한동훈 정치검찰 해체 선봉에 서겠습니다.
이번 총선에 참여해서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승리하겠습니다.
와!
갈수록 약화되고 있는 정권교체 희망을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와!
이태원 참사, 백신 피해자, 코로나 자영업자 손실, 가습기 피해자 국민들의 억울함을 들어주고 눈물을 닦아주는 소나무당을 만들겠습니다.
와!
침대 축구 기득권에 안주하는 야권을 각성시키고 견인하여 윤석열 검찰 독재 대진 연합을 이뤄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선봉에 서겠습니다.
와!
어려운 여건 속에 소나무당 창당에 참여해 주신 2만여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주역입니다. 감동과 열정을 잃어버린 정치, 계파들의 이익 나눠먹기에 식어가는 윤석열 정권 심판에 새로운 불꽃을 일으키겠습니다.
와!
임은정 특검이 윤석열 한동훈의 각종 범죄 혐의를 수사하는 박정훈 특별수사본부장이 채수근 상병 사건을 둘러싼 신원식 장관을 비롯한 국방부 해병대 관계자를 수사하는 날, 불공절구와 몰상식 적반하장 입틀막 압구정 정권을 몰아내는 선봉에 소나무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와!
바람소리에도 불변하는 남산의 소나무처럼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국민경제, 복지사회 지켜나가겠습니다.
와!
서울구치소에서 송영길 당원동지 여러분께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송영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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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영길.